와이어 가공 제품 분야 압도적 일 위. 대한민국 최고의 자동화 시스템, 대한민국 최초의 선진설비 도입, 대한민국 최대의 일일 생산량, 와이어 가공 분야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넘버원 기업, 명진실업.
The number one wirework supplier.
명진실업. 당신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하는 명진. 천구백칠십팔 년 창사 이래 명진실업은 오직 한 길로 주방 액세서리와 냉장고 선반 등을 생산해온 와이어 가공 전문기업입니다. 한 세대를 넘어 주거문화를 선도해온 명진은 최첨단 자동화 설비를 통해 일일 만 이천여 개의 제품을 생산하는 국내 최고의 품질 혁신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와이어 사업부, 알루미늄 사업부, 분체 사업부 등 명진의 세계 사업부는 융복합 시너지를 발하며 기업 경쟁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하고 사용하기 쉬운 명진의 친환경 키친 하드웨어, 차별화된 디자인의 신개념 주방 액세서리, 다양한 수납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가구 하드웨어, 생활의 편의성까지 고려한 냉장고 선반에 이르기까지 명진의 제품은 가전과 건설, 가구 분야 국내외 유수의 기업에 공급돼 최고의 품질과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이테크 automation production system, 특허를 포함해 약 백여 건의 지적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명진의 앞선 기술력은 삼백여 대의 최첨단 자동화 설비와 생산 현장 디지털화를 통해 세계 최고의 품질로 완성됩니다. 명진은 이태리와 스위스, 일본 등 국내외 최고의 자동화 시스템과 기계 설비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통해 최첨단 자동화 생산 라인을 구축함으로써 무결점의 제품 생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바로사의 피티이 투디 머신은 씨엔씨 작업과 용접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설비이며 T-butt와 스판 용접이 자동으로 가능한 설비 역시 도입했습니다.
스위스 쉐라토사의 엠지 구백 머신은 지그 장치 없이 두 개 제품을 동시에 용접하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국내 최고의 생산성과 최상의 품질을 유지함으로써 보다 다양한 고객의 요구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합니다. 명진은 자동화 설비 투자를 통한 품질 혁신과 높은 생산 효율을 통한 신속한 대응, 원가 절감을 통한 가격 경쟁력 확보 등 고객사의 성공을 추구하는 최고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함께할 것입니다. 주거문화에 대한 새로운 생각으로 탄생한 명진의 자체 브랜드 이노카. 현재 국내외 대형 유통업체를 통해 유통되고 있는 이노카는 명진의 노하우와 기술력이 집약된 프리미엄 주방용품 브랜드입니다. 특히 심플한 디자인의 올인원 식기 건조대는 소비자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명진은 첫 자체 브랜드인 이노카를 위해 디자인 연구소를 세우고 전문 디자이너를 다수 영입하는 등 브랜드 파워를 강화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 명진은 대한민국 넘버원을 넘어 더 큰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삼십팔 년간 축적된 노하우를 통한 지속적인 연구개발, 부단한 도전과 혁신을 통해 초우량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주거문화 가치를 창조하는 글로벌 리딩 기업, 명진실업.